자, 그러면은 패턴은 브러쉬 패턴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브러쉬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것들이 있긴 합니다만 이런 것만으로는 작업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리고 자신만의 어떤 패턴을 갖고 있어야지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일러스트를 다룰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러쉬의 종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몇 가지 해본 적이 있지만 이렇게 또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연습을 좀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하면서 그동안 배우지 못한, 배웠던 것들에서도 없었던 것들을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polygon 명령어 해서 육각형이고 크기는 약 한 30 정도 해볼까요? 30mm. 네, 이렇게 하고, 자, effect 들어가시면은요, Distort and Transform 안에 Pucker and Bloat라는 게 있는데, 이 Pucker and Bloat라는 거 어디서 보신 적 없나요? 자, Width 안에 보시면요, Pucker tool하고 Bloat tool이 있습니다. Pucker는 푹 치면은 쑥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Pucker라고 있는데, 이 Pucker tool을 <clears throat> 하고 bloat를 묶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Effect, 네, Transform, Distort라고 하네. Distort and Transform 안에 Pucker tool 가지고 이렇게 창이 뜹니다. 예, 이 창은 그래서 preview 체크하시고요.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여기서 70% 정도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색을 입히면 좋겠죠? 색을 해서 바꾸고, 얘는 여기 컬러는 gray tone인데 이렇게 해주시고요. 두께는 4 정도. 자, 안에 보시면 여기 뾰족하죠? 이게 평면 증거를 둥글게 하고 싶다. <clears throat> 그래서 Stroke tool 들어가서 두 번째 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이걸 빼줄까요? 네. 그래서 요 두 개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끝이 둥글둥글한 꽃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요걸 갖다가 다시 Object에 들어가서 Expand Appearance로 클릭하시면은, 예, 커브로 직접 제작한 것처럼 나오죠. 이런 효과를 이용해서 꽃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서 빼고 좀 줄이고 얘를요, 드래그를 쭉 해서 브러쉬에 갖다 놓으시면 창이 뜨죠. 그래서 scatter brush라고 했습니다. Scatter brush. 그래서 여기서는 다 랜덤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브러쉬 <coughs> 칼라는 여기서 잠시만요. Cancel. <coughs> 그래서 칼라를 none으로 돼 있는데 hue라고 했습니다. Hue shift라고 해서 오케이. 이제 요거를 칼라를 뭘로 하실 것이냐, 약간 주황색 기운으로 할까요? 네, 체크하시고 stroke만입니다. Fill 채우시면은 안됩니다. 브러쉬, 이런 식으로 알아서 칼라를 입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균일하네요. 랜덤인데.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고 다시 한번 패턴 들어가신 다음에요. 요것들을 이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들을. 그래서 사이즈를 크게는 몇 프로, 크게는 100%, 죄송합니다. 150%, 작게는 30%까지 하고요. 간격은 150에서 50까지, scatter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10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테이션 120, 이거는 임의대로 하겠습니다. 30까지. 예, 회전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오케이. 물어보죠? 적용할 거냐? 네, 적용. 다시 한번 브러쉬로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꽃을 또 만들 수가 있다.
자, 이번엔 육각형을 했으면 이번에는 오각형을 해보겠습니다. 오각형은 5개가 나올래나요? 그 다음에 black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effect 똑같이 distort, 그 다음에 poke and float, preview. 꽃이 좀 이렇게 한쪽으로 늘어지는 느낌이 나죠? 90%, 네, 90% 한번 해보죠. 90%, 오케이. 그 다음에 직접 선택 도구 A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꽃이 휘어져 있는 느낌, 이 정도로 해볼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풀어줘야겠죠? 뭐냐? Object, Expand, Appearance, 그 다음에 Fill Color, Black, Stroke Color, Light Gray, 두께는 4포인트 줄여보죠. 앞에 이미 둥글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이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 0 역시도 드래그해서 갖다 놓으시고요. 예, scatter brush 오케이. 그 다음에 랜덤. 그래서 임의 값의 range를 정해줘야죠. Range를 이것도 뭐한 사이즈 크기는 100, 150, 작게는 30, 간격은 100%에서 80%만 해볼까요? 80%에서 20%까지. Space scatter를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angular 72도, 32도 정도, 36도, 휘로 오케이. 그 다음에 9, 얘는 죄송합니다. 얘가 아닌데요. 네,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브러쉬, 빨간색, 브러쉬 B, 네. 그 다음에 얘를 작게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 <coughs> 괜찮나요? 그래서 꽃 육각형일 때, 오각형일 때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원, 타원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테두리 없고 fill은 black이고 pen tool에서 anchor point tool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선택 도구로 선택하고 뾰족하게 해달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move에서 하고 직접 선택 도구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clears throat> 얘를 그 Art Brush 오케이, 방향 맞고요. 오케이 한번 하고 브러쉬 오오 없고 stroke에만 black이고 그리고 브러쉬로 브러쉬 컬러는 hue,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시 타원으로 하고요. 직접 선택 도구로 이 포인트만 뒤로 가서 조금 뭉뚝하게 얇고, 그죠? 그 다음에 먹고 여기 fill에다가 black 0 복사 스케일로 복사 flip 오케이. 그 다음에 얘네들 또 카피해서 끝에다 놓고 스케일로 줄이고 얘도 살짝 변형을 줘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blend 해보자. Blend 얘부터 얘까지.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요 숫자를 한번 조절하려고 하는데요. Object blend 했으니까 blend 안에 blend option, 네, 옵션 키고 이렇게 하고 preview. 근데 수량도 9개, 네, 오케이. 맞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blend 여기서부터 여기, 그 다음에 Object blend, blend option, specify the steps라고 되어 있는 걸로 9개 엔터. 그쵸? 네, 양쪽 다 선택하고 effect 아닌데 Object Appearance Expand, 그쵸? Expand를 해서 됐다. 그 다음에 코 하나만 ungroup 잡고 복제하고 줌 끝에 놓고 rotate 되겠네요. 컨트롤 0. 자, 이러고 전체 잡고요. 그룹 치고 그다음에 artboard 오케이. 그 다음에 hue color로 하고요. 오케이. 브러쉬, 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만약 작게 한다면 얘네가 작아진다면 이런 느낌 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Artboard를 추가를 해볼까요? Layer 옆에 artboard 추가하시면 이렇게 면이 하나 더 추가가 됐고요. 이번에 원을 한번 그려보죠. 원, 월계수관 같은 거 어때요? 원, Shift 잡고 정원, 그 다음에 위아래 수직점을 동시에 잡고요. 여기 보시면 포인트 기준으로 끊어주는 게 있네요. 그래서 이쪽, 이쪽 나눠졌죠? 요거 선택하고 얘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stroke code를 없애고, 그러니까 fill을 없애고, stroke를 없애는 게 아니라 fill color 없어. 네, 이렇게 형태가 나옵니다. 근데 이걸 뒤집고 싶다. 자, 이번에는 얘를 복제를 하고요. 복제, 그 다음에 더블 클릭, flip 시켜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래서 두 개를 얘는 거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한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를 좀 띄워놓으면 좋겠다. 그럼 포인트를 추가합니다. Pen tool에서 포인트, anchor point add로 해서 여기와 바로 옆에 여기, 그 다음에 요 점을 잡고 delete. 그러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브러쉬로 윗걸 할 수 있겠네요. 여기하고 얘하고 얘하고 그 정도. 네, 이렇게 해볼 수 있다. 잡고 여기를 블랙이 아니라 녹색 계열로. 자, 어려운 건 없으시죠? 그래서 다시 추가, 얘를 0.25 정도 잡고 죄송합니다. 브러쉬 적색으로 됐죠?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얘는 칼라를 초록색 계열, 언제든지 칼라는 따로 선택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역시도 진하게 갈 수도 있고요. 얘도 7호 같이 잡고 7호, 그 다음에 얘로 브러쉬, 브러쉬, 브러쉬. 네, 이렇게 된다. 컨트롤 0. 네. 꽃을 안 해봤네요. 꽃, 브러쉬, 요거를 Transparent를 조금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걸로 브러쉬 색 opacity 좀 줄까요? 브러쉬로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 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지금 distort 하는 거랑 뭐죠? Object에서 blend, blend 안에서 blend 옵션으로 조절하는 법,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익혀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